소소하게 킬당 토스트킬 화이팅!
아, 좋다. 아, 나이스. 사녹인데 너무 좋구요. 여러분들 그 카지노라는 드라마 봤어요? 최민식 씨 나오는 거? 와, 나 그거 너무 재밌대. 나 이따가 더 봐야 돼. 와, 그거 재밌더라. 꼭 볼 때 팝콘 준비해요. 재밌어서 팝콘 찾게 됨. 그거 보면서 컵라면 두 개 먹음. 약간 아닌가? 배고파서 먹은 듯?
오늘도 목소리 귀여우셔.
목소리가 귀엽다고요? 고맙습니다. 나이 삼십 중반에 목소리 귀엽다는 소리 참 듣기 쉽지 않은데 유튜브 하기 잘했어요. 그쵸? 내가 언제 이런 소리 들어보겠어 살면서. 아이고, 파밍 다 하셨어요? 그럼 제가 갖고 갈게요. 어휴, 왜 그러실까? 야, 둘이서 뭐 하고 있었어? 티, 둘이 티밍이니? 옆집에서 파밍하는 소리 다 들릴 텐데. 어, 그렇게 있길래 놀랬다 친구야. 너네 안 들어오고 왜 거기서 계속 그러고 있어? 이야, 기가 막히네. 야, 아니 선생님 여기서 대기하고 있었어요? 어, 무섭다. 뭐 던질 게 없어서 다행이었다. 계속 쏘길래 눈치는 챘는데, 아, 이 사람이 던질 게 없구나 하면서. 여포하자. 여포 포기. 원래 사람은 포기도 빨라야 돼. 아, 아닌 것 같아요. 저기 능선 넘어가면 저 죽을 것 같거든요. <laughs> 줄 타다가 그 신기해서 줄 한번 쳐다봤지? 어, 뭐지? 이거 뭐지? 이거 타고 올라가는 건가? 타고 그냥 하늘로 올라가 버렸네. 어, 그냥 로비로 나가 버렸어. 갑자기 자기장을 루니스 쪽으로 줘버렸네. 어떻게 주려나? 총 쏘는 사람이 갑자기 소리가 안 들려요. 앞에서 소리가 들렸었었는데. 왔다. 야, 에이케이 세다. 아, 역시 데미지가 그로자랑 같아서 그런지 반동 조금만 잘 잡고 쏘면은 금방 다운되네. 어, 에이케이 좋은데요? 와, 나이스. 내 쪽으로 줬어. 감사합니다. 아, 까비. 아, 이걸 못 잡았네.
뭐야? 갑자기 그렇게 쏜다고? 뒤에서 오는 사람만 좀 체크하면 될 것 같긴 하거든요. 오른쪽 두 명은 일단 있는 거 체크했고 오른쪽 먼저 밀어야겠다. 기다려, 내가 양각 잡아줄게. 어디야?
오케이, 나이스 컷. 에이케이가 좋은 거 보셨죠? 깔끔했잖아요. 그쵸? 감사합니다. Nice good game. 자, 새로 시청하시는 분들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. 후반에 킬 좀 많이 했죠? 와, 미션도 성공했어요. 감사합니다. 치킨 미션까지.
미션 성공.
나이스 치킨.
미션 성공.
들어오자마자 치킨이라니 나이스 치킨.
나이스 치킨.
야, 나이스. <laughs> 어, 피해량 천삼백. 아까 여기서 이 친구가 파밍하고 있어가지고 좀 쉽게 잡았어요. 그리고 아무도 없겠지 하고 갔는데 갑자기 한 명이 툭 튀어나오더라고요. 여기서 에이케이로, 에이케이가 그로자랑 데미지가 똑같거든요. 그러니까 이거는 거의 깡딜용으로 쓰는 거예요. 와, 순식간이야. 상대방 시점 한번 볼게요. 이조끼거든요. 와, 진짜 막 다다다다다 하고 그냥 죽죠. 여기가 조금 좋았어요. 아까 여기서 두 명 튀어나왔죠? 둘이 싸우는 거 보고 여기서 킬 좀 올렸죠. 맞춰놓고 한 명 잡고, 그리고 또 한 명 내려올 때 잡고, 마지막 장면. 제가 밑에 있는 사람을 먼저 잡은 게 왼쪽에 있는 사람은 위치를 알잖아요. 밑에 있는 사람이 조금 더 유리해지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섬광 먼저 던지고 바로 푸시했어요. 이 친구 제대로 들어갔을걸요? 섬광이 거의 그냥 완빙이었을 거야. 빵! 들어갔죠. 정빵으로 들어갔어요. 아, 이렇게 해서 또 치킨까지. 아, 이번 판은 에이케이가 다 있습니다.
이번 판 킬당 만원 치킨시 두 배 할게요.
와, 진짜요? 나이스! 감사합니다. 오케이, 킬당 미션이니까 북캠으로 가죠. 집중. 아, 제발 총이. 만원? 북캠에 오토바이 타고 들어왔어. 엄청난 여포다. 갑자기 저 친구도 킬당 미션 걸린 거 아니에요? 눈 반쯤 돌지 않는 이상 저런 플레이 안 나오거든요.
이게 왜 안, 왜 안 죽었지? 야, 우지로 리드 샷 성공? 설마. 아니, 북캠에서 나올 텐데. 여기로 나와주면 좋은데 분명히 여기로 안 나오겠지? 너가 저쪽 집으로 가겠지? 아마 북캠에 있는 사람이 이쪽으로 안 올 거예요. 이쪽으로 와주면 완전 로또예요, 로또. 이러면 오겠는데 이쪽으로? 저 있다! 북캠에서 나온 친구! 아싸! 북캠에서 나온 사람 잡았고. 많이 살았다. 이 원에 열세 명이면 진짜 많이 살아남아있는 거거든요. 한 명이 엠지 쓰리였던 것 같거든요. 아닐 수도 있는데.
나이스! 이걸 성공합니다. 이야, 치킨까지 먹어서 두 배요. 이야, 북캠에서 우지랑 부스스 들고 치킨까지.
나이스 치킨 우스 조합 미쳤다.
또 아유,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